안녕하세요. 나의 하버드 수학시간 저자 정광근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능 만점 프로젝트 두 번째 영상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문제를 읽고 어떻게 풀이를 시작하는지에 대한 팁을 알려드렸고, 모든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 세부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첫 번째 세부 개념인 1차 방정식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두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의 세부 개념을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따라오셔서 수능 만점의 자신감을 얻어가시길 기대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개념입니다. 원주각의 개념과 증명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원주각의 개념이 뭔지를 한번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요, 이런 겁니다. 자, 원이 있을 때 이 원을 지름으로 하면서 이 반원 위에 있는 어떠한 값을 하나를 선택한다 하더라도, 자, 이 길이와 이 점을 연결하는 삼각형이 나오죠. 이 모든 삼각형이 다 직각삼각형이라는 겁니다. 즉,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잡고요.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도 뭐란 얘기죠? 얘가 90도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원주각의 개념과 증명입니다. 원주각의 개념입니다. 자, 그럼 제가 증명해 보일 텐데요. 엄청 중요합니다. 이건 뭐 다 알아야 됩니다. 이걸 모르는 고등학생은 없죠. 이건 중학생, 고등학생 다 알아야 되는 개념인데 이게 응용되는 부분이 분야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튼 지금은 이제 이 원주각의 개념과 증명을 해보일 텐데요. 자, 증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중심이라고 할까요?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원주각 위에 원주각을 설명할 수 있는 삼각형을 하나, 직각삼각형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은 이게 직각삼각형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증명하고자 하는 것은 이 코너가 90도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고 싶은 거죠. 자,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제가 이 선과 여기를 연결하겠습니다. 보이십니까? 예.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 아셔야 되는 건요. 원의 정의는요. 원이라는 놈은요, 점들의 집합인데요. 어떤 점들이냐면 이 중심에서부터 거리가 항상 일정한 점들의 집합이라는 겁니다. 이게 다 뭐라는 거예요? 이게 다 반지름으로 다 똑같다는 겁니다. 이게. 이런 점들이 수백, 수천, 수만 개가 이 원의 둘레에 있죠. 그 점들의 집합을 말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이건 나중에 원의 공식을 구할 때 다시 설명을 하겠는데요. 자, 그렇다면, 자, 이걸 지울게요. 이렇게 지우면 여러분들 뭐가 보이시죠? 그렇습니다. 얘도, 얘도, 얘도 다 반지름으로 길이가 같습니다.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같죠? 중심에서 여기까지 거리 같고 중심에서 여기까지 거리 같으니까 이 전부가 반지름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삼각형에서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면요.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면 어떻게 되나요?
예, 그렇습니다. 이 정도는 안다고 생각합니다. 요 코너가 각이 같습니다. 보이십니까? 제가 그래서 이거를 알파, 알파라고 놓겠습니다. 두 번째, 여기랑 여기도 길이가 같나요? 그렇습니다. 이것도 둘 다 반지름으로 같다고 그랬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각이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베타, 베타라고, 아이고, 제가 베타, 베타라고 놓겠습니다. 베타, 여기다가 베타. 보이십니까? 예, 이게 좀 지저분하네요. 예, 좀 지우겠습니다. 아무튼 이걸 지우고 여기를 베타라고 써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자, 이거 보세요. 이제 여기를 좀 확장해 보겠습니다. 요거를 좀 키울게요. 이렇게 증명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요, 요거를 X각이라고 하고요. 요걸 Y각이라고 해볼까요? 예, 그러면 여러분들 뭐가 보이냐면요. X 더하기 알파 플러스 알파가 180도라고 쓸 수 있죠. 제가 이미 비디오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180도입니다. 그것도 증명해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요 삼각형 보실까요? 요 삼각형 보시면 요 Y랑 베타랑 베타랑 두 개를 합치면 또 180도라는 게 나옵니까? 그렇죠? 아, 그러네요. 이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 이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 왜냐하면 모든 변들이 반지름으로 똑같기 때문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X하고 Y를 더하면 뭐가 되나요? 자, 이 X하고 Y는 뭐죠? <laughs> 그렇습니다. 이 180도를 반으로 쪼갠 거니까 이놈, 반이 아니죠. 이렇게 두 개로 이 선분이 이 180도를 쪼갰으니까 어쨌든 X 플러스 Y는 180도가 된다는 걸 아시죠? 예, 그러면 이걸 정리해 볼게요. 여기서 X는 180도 빼기 2알파입니까? 그렇습니다. 얘네가 2알파입니다. 넘기면 이렇게 되죠? 예, 넘기면 안 됩니다. 뭐라고 말씀드렸죠? 똑같이 양쪽에 2알파를 빼서 얘는 없어지고 여기에 2알파가 빠진 게 남는다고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Y는 뭐라고요? 예, 180도에다가 2베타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식이 두 개가 나왔죠. 아, X는 180도에다가 2알파를 뺀 것이고요. Y는 180도에다가 2베타를 뺀 겁니다. 요거를 이 식에다가 한번 넣어볼까요? 예, 2x는 2x와 같고요. 2y는 2y랑 같죠? 그러니까 180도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자, 요건 지우겠습니다. 180도 마이너스 2베타, 얘가 180도 보이십니까? 여기가 x고요. 얘가 y입니다. 예, 여기서 치환했습니다. 그러니까 360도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2베타가 180도네요. 아, 그러니까 2알파 플러스 2베타는 180도라는 게 보입니까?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서 360도 이렇게 묶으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예.
360도에서 뭘 뺐더니 180도랍니다. 그 무엇은 뭐죠? 180도죠. 자, 그럼 이걸 다시 볼게요. 2가 공통 인수라고 했습니다. 인수분해는 자유자재로 돼야 됩니다. 양쪽에 2를 나눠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90도라는 거를 찾았습니다. 무슨 말씀이죠? 이게 일반화 과정인데요. 이 점이 어디에 있든 상관없어요. 어디에 있든지 항상 이렇게 그어서 이 양쪽의 끝점, 즉 지름을 나타내는 A와 B와 이 P점을 연결하면요. 여기가 언제나 90도가 된다는 것을 지금 증명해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원주각의 개념입니다. 자, 그럼 이걸 이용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중점 정리와 거리의 공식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중점 정리는요, 두 점의 가운데점을 찾는 겁니다. 예, 여러분 시험 두 번 보셨습니다. 한 번 80점, 한 번 90점. 중간이 어디죠? 평균이 뭐죠? 예, 90점이죠. 80점하고 90점의 중간값이 어디입니까? 아, 80점과 100점의 중간값이 어디입니까? 90점이죠. 예, 이 중점은 평균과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점의 정중앙을 찾는 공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생각하셔서 얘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이해했다고 생각합시다. 물론 이것도 사실 왜 그러냐고 따지고 들면요, 좀 더 자세하게 보여줄 필요는 있습니다. 특히 이게 좌표 평면상에 있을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선분 위에 있을 때는 굉장히 쉽게 될 수 있는데 좌표 평면에 있을 때는 한번 좀 또 살펴볼 필요는 있지만 그냥 여기서는 요 정도 선에서 넘어가겠습니다. 아, 두 점, 이 점과 이 점 사이를 A라는 점과 B라는 점이 있는데요. 얘가 x1, y1이고 얘가 x2, y2라고 했을 때 이 두 점을 정확하게 반으로, 즉 양쪽에서 거리가 똑같은 이 중간점은 뭐냐면요, x1하고 x2를 더해서 2로 나눈 값과 y1과 y를 더해서 2를 나눈 값이 이 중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공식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너무도 말하는 공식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물어보면 저는 두 번도 생각하지 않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기본으로 해서 만들어진 거리의 공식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거리의 공식은 점 두 개를 지나가는 점 두 점을 그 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에 대한 좌표만 알면요, 이게 평면상이든 공간상이든 상관없습니다. 물론 공간은 y축이 더 add가 되겠지만 어쨌든 동일한 방식으로 동일한 개념에 의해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평면 위에서도 공간 안에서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거리의 공식은요, 실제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알아야 됩니다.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한 증명은 아주 많습니다. 수십 가지인데요.
뭐 이것도 다음에 혹시 또 구독자분들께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한 증명을 한번 보여주세요 하면 제가 또 영상을 올리겠지만, 일단 저는 이 누구나 알고 있는 이 피타고라스의 정리, 즉 직각삼각형에서 가장 긴 빗변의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라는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알고 있다고 전제하고, 자, 이 거리의 공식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점이 두 점 있습니다. 예, A점은요 x1, y1이라고 그냥 표현했고요. 일반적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좌표를 주지 않았습니다. 뭐 2,3이라든지 1,5라든지 이런 식으로 주지 않고요. 그냥 일반화를 하기 위해서 x1, y1이라고 했고, B점은 x2, y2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점을 연결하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이 d를 어떻게 구할 수 있냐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수평선을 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다시 수직선을 긋죠. 자, 그럼 여러분 어떤 게 나오냐면요. 이 점의 좌표를 알 수가 있죠. 자, 여기 여러분 여기다가 만약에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로 얘가 만약에 뭐 2,2라고 할게요. 그리고 얘는 뭐라고 할까요? 8,4라고 할까요? 네, 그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이 수직선상에 있는 모든 x좌표는 뭐죠? 그렇습니다. 8입니다. 8. 여기가 8이죠. 여기가 8. 아, 그러니까 8,1, 8, 아니, 잠깐만요. 여기 8,1, 8,2 보이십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수평선상에 있는, 그죠? 이 수평선상에 있는 모든 y값은 뭡니까? 네, 2입니다. 2, 여기가. 아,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2,2, 또 여기 2,3, 뭐 2,4, 뭐 이런 식으로 쭉 가서 8,2까지, 2,2, 3,2, 4,2 쭉 가서 8,2 이런 식으로 있겠죠? 네, 그러니까 이 점은 요거의 x좌표하고 값이 같고요. 얘의 y좌표하고 값이 같습니다. 보이십니까? 그러면 이 길이는 뭐죠? 아니, y2에서 y1을 뺀 거네요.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면 그 길이가 나옵니다. 여기 뭐죠? 아, x2에서 x1을 빼는 거죠. 우리가 x1, x2가 둘 중에 어떤 놈이 큰지 모를 때 쓰는 게 절대값이라고 했습니다. 왜냐? 거리는 마이너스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이 절대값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제가 지금 1사분면, 즉 x값도 y값도 둘 다 큰 값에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절대값이 필요 없지만 아무튼 어차피 이건 큰 상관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직각삼각형에서 우리가 이용할 게 뭐라고 그랬죠? 그죠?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한다고 그랬습니다. 피타고라스. 이게 90도니까.
자, 그럼 뭐죠? 예, d제곱은요. 여기 이 친구, 예, y2 마이너스 y1, 그리고 또 이 친구 x2 마이너스 x1. 뭐라고 그랬습니까? x2 마이너스 x1은 이 길이라고 그랬죠? y2 마이너스는 이 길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에 y좌표가 y2, 여기에 y좌표는 y1. 아, 그러니까 y2에서 y1을 빼면 이 길이. 여기에 x좌표는 x1, 여기 x좌표는 x2. 그러니까 x2에서 x1을 뺀 게 이 길이. 보이십니까? 예, 그래서 x2 마이너스 x1의 제곱 플러스 y2 마이너스 y1의 제곱, 이게 뭐죠? 예, 이건 피타고라스입니다. 아까 좀 전에 위에서 말씀드렸죠. 직각삼각형에서 제일 긴 빗변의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 아, 그렇습니다. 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은 d고요. D의 제곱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서 양쪽에다가 제곱근을 씌우게 되면 뭐가 됩니까? 그렇습니다. 그도 유명한 d는 루트 x2-x1의 제곱 플러스 y2-y1의 제곱이라는 근을 구하는 거리를 구하는 거리의 공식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시겠죠? 그냥 맹목적으로 외우면 맨날 헷갈립니다. 아, x2 빼기 x1이야. x2 더하기 x1이야. 이게 제곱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제곱근이 있었더라 없었더라. 하지만 이렇게 과정을 바라보고 이해하기 시작하면 반드시 기억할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오래 갑니다. 잘 잊어먹지 않죠. 자, 중점 정리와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이번엔 네 번째죠. 원의 방정식 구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수능 난이도 상위 문제를 풀기 위한 기초 개념들, 꼭 알아야만 그 문제를 온전히 풀 수 있는 개념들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앞서 영상에서 세 가지의 그 기본 개념들을 설명해 드렸어요. 첫 번째로 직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구하는지, 그리고 원주각의 개념, 그리고 그것의 증명, 그리고 세 번째로는 중점을 구하는 방법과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쭉 이용을 해서요. 제가 이제 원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 책에서도 한번 언급한 바가 있는데요. 수학은 정의의 학문입니다. 수학 자체가 갖고 있는 추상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기호들이 수학을 위해서 특별하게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수학을 제대로 공부하기 위해서는 개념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그 개념을 바닥에 깔아놓고 뭐든지 봐야 됩니다. 외우는 것이 아니고요.
자, 원의 정의가 뭐라고 그랬죠? 그렇습니다. 이 중심이라고 불리워지는 이 h, k라는 점에서부터 거리가 일정한 모든 점들의 합을 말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둘레, 원의 원주에 있는, 원의 둘레 위에 있는 모든 점은 이 중점에서부터의 거리가 반지름으로 항상 일정합니다. 자, 그거를 정의를 써서 한번 구해볼 텐데요. 이 원 위에 있는, 원의 둘레 위에 있는 수없이 많은 점을 대표하는 한 점을 제가 x, y라고 놨고요. 그리고 이 중심, 원의 중심을 h, k로 놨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게 보입니까? 좀 아까 제가 비디오에서 뭘 보여드렸냐면요. 영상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설명했습니다. 아, 여기가요. 한 점이네요. 그리고 이 중심도 또 다른 한 점일 수 있죠. 여기다 그대로 넣어보겠습니다. 반지름은 거리가 x2에서 x1 제곱 플러스 y2에서 y1인데 여기서 뭐가 사용된 겁니까? 그렇죠. x2가 x고요. x1은 h입니다. y2는 y고요. y1은 k입니다. 보이십니까? 그렇습니다. x, y와 h, k 두 점의 거리를 r로 하는 점들의 집합. 자, 그럼 끝났습니다. 제곱할게요, 양쪽을. 아, 이게 뭡니까? 원의 방정식입니다. 중심을 h, k라고 하고 반지름이 r인 원의 방정식은요. x-h의 제곱 y-k의 제곱은 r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사실 개념을 알면요. 간단하게 우리가 그 전에 배웠던 공식을 이용해서 정확하게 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일반식이에요. 그럼 결론은 그렇게 나오겠죠. 아, 내가 원의 중심을 알고 그 원의 반지름을 알면 구할 수 있겠네. 그리고 뒤집어 얘기하면 내가 거리를 알아요. 이 원의 반지름을 압니다. 그리고 중심을 압니다. 그러면 이 원의 한 점을 또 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있겠죠. 물론 조건이 하나 더 있어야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기초로 거리의 공식이 나왔고 이 거리의 공식을 기본으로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것이 나왔다. 이 강력한 선형성이 보이십니까? 그러니까 수학은 피타고라스를 이해하지 않으면 거리 공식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어요. 거리 공식을 모르는데 원의 방정식을 어떻게 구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들을 정확하게 연결해서 공부를 하신다면 수학을 분명히 잘하실 수 있게 됩니다. 다음 개념으로 넘어갈게요. 자, 끝으로 연립방정식 풀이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아까 초반에 어떻게 풀지에 대한 이 그림을 그려갈 때 이렇게 말씀드렸죠. 아, 우리가 이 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고, 그리고 이미 주어진 이 직선의 방정식을 할 때 우리가 이 두 교점, 여기 보이세요? 이 점하고 이 점, 이 점을 P와 Q라고 했고, 우리가 이 P와 Q의 길이를 L이라고 했으며 그 L의 제곱이 뭔지를 물어보는 거니까 결국은 이 P의 좌표와 이 Q의 좌표만 알면 끝났다. 그래서 이 P와 Q를 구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이 원의 방정식과 이 직선의 방정식을 연립, 영어로는 system solving이라고 합니다. 연립을 해서 풀어야 됩니다. 자, 그럼 보여드릴게요. 여기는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 만약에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x, y라고 표현할 수 있죠. 왜냐하면 여기가 x좌표고 여기가 y좌표니까 이것도 x, y인데요. 문제는 이 점은 이 서클 위에 있지 이 직선 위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이 직선에 대입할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보십시오. 이 두 서클과 이 직선이 만나는 이 파란색 점은요, 이 서클 위에도 있고요, 이 직선 위에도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x값과 이 x값이 같고요, 이 y값과 이 y값이 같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x제곱은 x-2 빼기 1제곱 플러스는 9 이렇게 할 수 있죠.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 y를 대신해서 x-2를 집어넣습니다. 이러니까 이 식에서 이제 변수가 하나만 남았어요. x라는 변수 하나만 남고 y가 사라져 버렸어요. 이제는 이걸 풀면, 이 방정식을 풀면 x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예, 그러면 x제곱은 x제곱 플러스 x-3의 제곱은 9. 자, 여러분 x-3의 제곱은요, x-3 곱하기 x-3입니다. 물론 x 플러스 y의 제곱이 뭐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제곱 이런 식들을, 공식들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금방 풀으셨죠. 그렇지만 이거는 모른다고 가정을 하면 이게 이렇게 뭐죠? 분배하죠. 이미 설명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그래서 한 번 더 모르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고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그러면은 이 친구 대신에 지금 여기 있는 이 친구 대신에, 그죠? 얘를 넣겠습니다. 그러면 x제곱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가 되고요. 9가 되죠? 오, 이거 없어지네요. 양쪽에 똑같은 걸 빼버려도 이 꼴은 유지된다고 했습니다. 뚱뚱한 9파운드짜리 아저씨가 둘 다 내렸습니다. 여전히 유지가 되네요. 0이 되고요. 그러면 2x제곱 마이너스 6x가 0이 됩니다. 양쪽에 9를 뺐습니다. 그럼 이거는 공통인수가 2x네요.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보는 훈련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문제를 빨리 풀기 위해서는요. 예, 수학을 공부할 때 잘하기 위해서는 이런 훈련도 꼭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끝났습니다. 자, 이게 뭐죠? A 곱하기 B가 0인 형태입니다. 뭘 두 개를 곱해서 0이 된다는 얘기는요. A가 0이거나 혹은 B가 0이면 됩니다. 0 곱하기 무엇이든지 0이 되니까요. 그럼 이걸 0으로 만드는 값이 X가 뭐죠? 예, X는 0이면 되겠죠. 그 다음 얘를 0으로 만드는 X값은 뭐죠? 예, X가 3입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 P의 X좌표가 0이고요. 이 Q의 X좌표가 3이라는 겁니다. 그럼 Y는 어떻게 찾습니까? Y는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 X를 0 넣었더니 Y는 마이너스 2가 나오네요. X를 3을 여기다 넣었더니 Y는 1이 나오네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두 개의 교점 0, 마이너스 2와 3,1, 즉 P와 Q의 값을 찾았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단계는 뭘까요? 예, 이 두 점의 거리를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풀면 끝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종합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일사천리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